운행하세요. 일 킬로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약 칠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일 킬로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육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거기가 공사하느라고 복잡한데 그래도 차들이 많이 안, 많지 않아가지고
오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좌회전을 줘. 그럼 쭉 올라가 버리면 돼. 응.
저쪽으로 가는 길은 어디야? 저쪽으로? 저 길은?
고속도로.
영동?
음.
우리 아까 저쪽으로 갔었구나. 어, 안산, 원주 가는 그 길로 해서 갔었구나. 그래갖고 빙빙 돌아왔었구나.
교통 변화를 감지 중입니다. 기존 경로로 계속 안내합니다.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여기도 속력을 못 내게 돼 있더라. 조금 가면 칠십 미터 제한하고 그러더라고. 칠십 킬로미터 제한하고.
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안양, 서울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안전운행하세요. 오백 미터 앞 안양, 서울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안양, 서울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일 킬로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응. 여기 벌써.